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알면 평생 써먹는 생활 꿀팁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캔 음료 마실 때 손톱이 너무 짧거나 길어서 뚜껑이 잘 안 따질 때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을 엄지로 눌러주면 뚜껑 사이에 공간이 생기는데요. 이 틈 사이로 검지를 넣어 당겨주면 되고, 손톱이 긴 분들은 이 젓가락을 뚜껑 고리 사이에 넣어 아래로 힘을 줘서 눌러주면 캔 뚜껑을 쉽게 딸 수 있어요. 세 번째, 캔 뚜껑을 옷걸이에 걸고 그 위에 다른 옷걸이를 걸어두면 삼 단 옷걸이가 되어 좁은 옷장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배수구 덮개를 열 때마다 잘 열리지 않아 불편했던 적 없나요? 먹고 남은 빵 클립을 덮개에 끼워주면 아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네 번째, 안 쓰는 비누 어떻게 활용하시나요? 감자칼로 얇게 썰어준 후 컵에 담아 욕실 변기 위에 올려두면 예쁜 모양의 방향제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신발장에 넣으면 불쾌한 냄새를 없앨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흡착식 후크를 거꾸로 돌려 벽에 부착한 후 대야를 걸어두면 바닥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종이 가방 안쪽에 끈을 묶어주면 내용물이 보이지 않아 깔끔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스티로폼 개봉할 때 세로로 자른 뒤 쭉 잡아당겨주면 스티로폼 가루 날릴 걱정 없이 테이프를 한 번에 뜯을 수 있어요. 여덟 번째, 숟가락으로 고추장이나 된장을 풀 때 숟가락 안쪽에 묻은 고추장이 잘 떨어지지 않는데요. 숟가락 앞쪽이 아닌 뒤쪽으로 퍼주면 아주 깔끔하게 덜어낼 수 있어요. 아홉 번째, 행주를 물에 적신 후 비닐봉지에 넣고서 식초 두 스푼, 주방세제 조금 넣어 봉지를 살짝 묶어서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 물로 세척해주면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열 번째, 케찹이나 마요네즈 뿌릴 때 이렇게 많이 나온다면 케찹 입구를 비닐봉지로 감싸서 고무줄로 고정시켜준 후 이쑤시개로 콕 찔러주면 소스통 없이도 케찹을 이쁘고 가늘게 뿌릴 수 있어요.